혈당 다이어트에 찐 도움되는 애사비소다 추천. 클룹 애사비소다 오리지널 탄산음료는 정말 매력적인 음료입니다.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제로 칼로리라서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이에요. 상큼한 사과맛과 부드러운 탄산이 조화를 이루어 마시면서도 기분이 좋아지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식초의 유익한 성분 덕분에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더욱 안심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뒷맛이 깔끔해 식욕을 정리해주고 간식 대용으로도 훌륭합니다. 패키지도 세련되어 특별한 날 손님 접대용으로도 손색이 없죠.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클룹 애사비소다와 함께 건강한 청량감을 느껴보세요. 클룹 애사비소다 타트체리 탄산음료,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 상큼한 타트체리 맛이 입안을 가득 채우면서도 깔끔한 목넘김이 일품이에요. 많은 분들이 갈증 해소에 효과적이라고 극찬하고 특히 식사 후에 마시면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당뇨 걱정 없는 제로 슈가 제품이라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이죠. 예쁜 페트병 디자인은 테이블 위에서도 빛나니까 손님 접대용으로도 딱이에요. 여러 번 재구매할 만큼 맛있고 건강한 음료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클룹 애사비소다 딥은 정말 매력적인 음료입니다. 맛이 상큼하고 달콤하면서도 탄산이 적당해 느끼한 음식을 먹은 후에 마시면 속이 시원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특히 사과초 모식초 함량이 높아져서 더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제로 슈가라 다이어트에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휴대하기 좋은 슬림한 사이즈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마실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을 챙기기에 제격이에요. 식이섬유와 포스트바이오틱스까지 포함되어 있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음료. 매일 한 병씩 마시고 싶어지는 맛으로 다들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